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운드독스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로블록스 해적이 돼서 보물 찾아라. 자, 이상입니다. 자, uh, welcome to 뭐죠 저거 이즐랜드 멀티 블랙 verse travel in around here. We must find it. 가서 보물 찾아라. 뭐 이런 소리 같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점프를 해야죠. 당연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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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통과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위로 올라간 소리죠. 이걸 밟고, 자, 올라가신 다음에 점프. 네, 가까이 가서 점프. 가까이 가서 점프. 아이고, 아이고, 아니네요. 점프. 좋습니다. 가까이 가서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쉽죠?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쉽죠? 자, 왔습니다. 서브라보 저거 저거 페페페스. 자, 나무를 이거 타고 가면 됩니다. 우씨. 안녕, 잘 가. 어이, 어이구. 좀 기다리면 될 것을. 정말, 정말 쉽죠. 다음에, 뭐라고요? Time to enter the volcano of doom. 자, 여기 가서, 자, volcano Black first around here somewhere mountain? 모르겠습니다. 뭐라는지. 검 치워. 자, 가겠습니다. 아야, 하하하. 자, 이걸 밟지 말아야 돼요. 아시죠, 여러분들? 점프, 점프. 쉽죠? 저거 똑같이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통과했습니다. 자, 건너야 돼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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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쉽죠? 자, 이 뼈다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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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자, 여기서도 잘해야 돼요.
오케이. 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점프. 가까이 점프. 가까이 점프. 점프. 오케이, 통과. 오케이, 올라왔습니다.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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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아니, 티엔티 터뜨린다고? 젠장, 빨리 가야 돼. Through the early mine 뭐 어쩌고. 어이, 자, 어, 티엔티랑 뭐 저기 있네요. 저걸 밟고 가야 돼요. 자, 밟고 갑시다. 호이, 호, 호. 이거 대임 죽습니다. 자, 역시 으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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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말 쉽죠? 자, 여기서 점프. 여섯 점을 얻었습니다. 여기서 잘해야 돼요. 호, 호. 오, 큰일 날 뻔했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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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케이, 통과. 자, 여기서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 오케이, 점프, 오케이, 점프, 오케이, 점프. 빠! 잘했는데, 젠장. 괜찮아요. 자, 갑시다. 슈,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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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케이, 통과했습니다. 자, 올라갑시다. 아자. 오케이. 다들 아시죠, 이거? 위에 보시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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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갑자기 큰일 날 뻔했네. 점프. 오케이, 통과. 뭐지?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일로? 아닌데? 아, 또 이거구나. 와우, 와우, 와우. 선택을 해라. 이 바람길 찾아라. 후? 잘렸죠? 자, 여기선 음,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맞는, 맞는 것 같습니다. 잘렸네요. 이 번. 자, 일 번 볼까요? 잘렸죠? 모르겠다. 어, 삼 번이네요. 자, 마지막 일 번. 잘리고, 잘리고, 삼 번 잘리는데? 잠깐만. 이거다. 오예. 오예, 통과. 호. 어.
오케이. 아, 이거구나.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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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오케이. Dead end. On the ship. 어, ship 타라, 배 타라. 그 소리 같습니다. 자, 일로 왔네요. 자, 아, 여기서, 아, 저걸 피해서 가라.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어려운데, 네, 죽었네요, 한 명. 자, 이걸 피해서 가라. 자, 가겠습니다. 호이! 호이! 오케이. 아! 아, 잘했는데. 아, 잘했는데, 잘했는데. 아, 아쉽다잉. 가자고잉. 호이! 오, nice. 우씨, 안 돼! 아, 아쉽다. 아, 참 맛있습니다. 나 또 죽을 것 같은데? 호, 얌마! 이 개, 개, 씨발. 아, 저 새끼 뭐야, 씨. 아, 씨. 니 때문에 죽었잖아, 씨. 호. 호. 하하하하. 호. 봤느냐, 나의 실력을. 하하하하. 그럼 잘 깨게. 나 간다. 랄랄랄랄랄라. Are we made it to the temple of Black Forest? Treasure that's had on in that 뭐라 뭐라 저거 저거 멜티? 맞나? 아무튼 가겠습니다. 어, 빨리 넘어라. 어. 자, 넘, 넘겠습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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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다 왔는데. 이 보물섬 다 왔는데. 빨리 깨야 돼. 이게 보물섬이야. 보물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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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물섬. 어, 뭐야? 내가 왜 죽어? 잠깐만. 내가 왜 죽어?
다시 한 번 더. 보물섬, 보물섬, 보물섬. 아, 되었다. 화시태잉 맞습니다, 이번에는. 자, 갑시다. 성공을 위해서. 근데 안 보여, 빛 때문에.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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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오케이, 오케이. 왔다! 예! 보물이다! 어, 이거 가가구나. 자, 보물 찾으러 가자. 예, 나의 보물, 나의 보물. 헉, 좋았어. 헉, 좋았어. 헉, 좋았어. 오케이, 통과. 자, 이리로 가구만. 하나, 둘, 셋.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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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좋았어, 다 왔어. 드디어 나의 보물, 나의 보물. 아, 이거는 괜찮아. 저 가자. 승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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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한다. 오케이, 클리어. 좋았어. 저건 뭐지? 아, 저걸 필요한 소리구만. 이게 어렵겠구만. What's out the arrows? 자, 어디 한번 arrow를 피해봐라. 허. 오, 젠장. 어, 잘해야겠다, 이거. 어렵다. 아이고야. 오이, 젠장. 어떻게 피하지, 이거? 빨리 가야 하나? 자, 빨리 가볼까요? 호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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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왔네! 다 왔는데! <laughs> 다 왔는데! 자, 갑시다. 지금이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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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마지막에 에러 밟았어. 아씨. 헉, 헉, 어, 걸렸다. 와우, 와우, 와우. 아이고야. 이게 애매한 거리가 있어가지고 참 애매하네. 가보겠습니다. 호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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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 진짜, 오 진짜, 오 진짜, 오 진짜. 아야. 오케이, 통과. Nice, nice. 오, 뭐야 이거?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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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나 소용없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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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케이. 뭐지? 음, 어떻게 소리구만. 어이. 오, 와. 보물이다! 보물, 보물, 예! 보물 찾았다. 예, 예, 예. 자, 보물 찾았다. 바로 앞에 떠나자. 알. 예! 오케이. 어, 이거 필요한 소리구나. 어, 저 어려운데, 이거. 훅. 오, 젠장. 아, 이게 안 보여. 그러면 이래볼까요? 잠깐만요. 지금이다. 아, 어, 지, 어, 아. 아하, 이러면 되겠구나. 내 바보 아니야. 잠깐만. 아, 이구나. 아니, 안 보여. 지금이다. 아, 다 왔는데. 어, 내 팔이. 헉, 수. 아, 안 보여. 헉, 헉, 헉. 지금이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헉, 헉, 지금이다. 어, 어.
헉. Nice. 오케이, 세이브. 좋았어. 훅. 아! 오케이, 타이밍 좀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좋아요. 가겠습니다. 아, 이거 좋아요구나. 어? 훅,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 점프를 못 미쳤다. 어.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clear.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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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제, 여러분들 사운드독스고요. 유튜브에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